안녕하세요. 일본문화원 리포터 손유리.
일본문화 리포터 서유리입니다.
네, 오늘 더블유 리포트에서는요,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를 맞이해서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에서 열렸던 이천이십삼 신년 일본문화소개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신년 일본문화소개전에서는요, 일본의 전통적인 연중 행사를 장식품, 인형, 모형, 그리고 영상 등으로 소개한 세시풍속전과 그리고 다양한 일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
그 외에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이고게 공연, 일본차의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일본차 워크숍, 그리고 초등학생 일본 문화교실 등이 실시되었습니다.
네, 그 중에서 오늘 저희는 일본의 세시풍속전과 체험 코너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 이 층 실크 갤러리에서 그 전시 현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둘러보니까 정말 다양한 체험 코너가 있는데요. 그러면 먼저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할 텐데 에마부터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마란 사원이나 신사에서 기원을 하면서 혹은 기원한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 감사의 뜻을 담아 봉납한 때 사용하는 목판을 말하는데, 앞면에는 주로 십이간지나 그 밖에 상서로운 동물이 그려져 있어서 올해는 토끼의 해라 이렇게 토끼가 그려진 에마에 저희가 한번 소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에마 체험을 해봤는데요. 효리 씨 무슨 소원 쓰셨어요?
저야 뭐 가족들의 건강, 그리고 제 학업 성취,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썼습니다. 네, 유리 씨는 어떻게 쓰셨나요?
아, 아주 좋- 저도 가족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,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목표하는 꿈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, 이루어지기를 한번 적어봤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뭐가 나올지. 오, 대길이 나왔습니다. 금전운이 좋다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효리 씨가 이걸 뽑으셔야 했을 것 같은데.
아, 제 거였는데.
<laughs> 아, 그럼 한번 효리 씨도 네, 대길이 뽑히기를 기원해 봅니다.
<laughs>
뭐가 나왔을지.
아, 네. 중길이 나왔습니다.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만-, 새로운 것을 따르는 것이 좋고, 그리고 옛날 것은 집착하지 말라고 적혀 있네요. 좋은 거죠? <laughs> 좋은 거겠죠? <laughs> 과연?
오, 이거 영화에서나 보던 코타츠가 여기 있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그 전에 먼저 여기 장안의 화제였던 귀멸의 칼날 옷을 한번 입어보고 주인공이 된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아, 네.
와, 코타츠.
아, 엄청 따뜻한데요?
그러니까. 코타츠 한번 들어가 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오늘 처음이에요.
어, 저도.
오.
여기 뭔가 귤까지 있으면 완벽할 것 같은 느낌이.
왜, 그러니까요.
<laughs> 와,
근데 애니메이션 같아서 너무 좋는데요?
그러니까요. 어머. 우와, 너무 신기해. 이건 뭐죠?
카루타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. <laughs> 이것도 코난이나 이런 만화에서나 봤던.
아, 맞아요.
아, 오늘 정말 제대로 체험하고 가네요. 켄다마를 한번 해보신 적 있다고 하셨죠? 켄다마.
아, 네.
한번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, <laughs> 부담스러운. <laughs> 올리고 뒤집고 올리고 마지막에 꽂는 것까지가 원래 완성인데.
오.
아,
아.
아, 어디 <laughs> 못하겠어.
아.
자, 한번 누가 먼저 올린지 한번 해볼까요?
아, 시합 좋습니다. 시작. 아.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이게 할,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? 아.
오! 올렸습니다. <laughs>
반대편도 하셔야죠.
아, <laughs>
아. 어, 너무 어려운데요? 오!
어? 반대편.
아!
다 걸 수 있는 건가요, 이거?
해보시죠. 준비 시작! 아, 아, 뭐, 뭐 어렵네? 하! 어? 아, 거의 다 왔는데. 하! 아, 하나, 하나라도 걸어. 하! 아, 어? 아, 아. 아. 아, 예. 안 되네, 이거.
그럼 이제 체험 마지막으로 이쪽에 가키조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키조메는요, 새해가 되어 처음 붓을 들어 좋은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것을 말한다는데요. 새해 좀 지났는데 해보신 적 없으시죠?
네, 처음이죠, 당연히.
네, 그럼 한번 가키조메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넵.
어, 거침없으신데요?
지금 너무 오랜만에 해서 좀. <laughs> 저는 올해가 토끼해니까 토끼도 그리겠습니다.
오, 벌써, 벌써 다 쓰신 거예요? 네, 다 쓰셨나요, 효리 씨?
이름을 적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름. 저도. 시청자분들께 저희의 소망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.
좋죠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보는, 보여주는 걸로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짠!
짠! 어디 한번. 오, 너무 잘 쓰셨는데요?
아, 진짜요?
네, 어, 복권 일 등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저는 신년에는 운수 대통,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기를 소망을 담아서 가키조메를 해봤습니다.
아, 네. 네.
네. 네, 오늘 신년 일본 문화 소개전에서 체험하신 일본 문화는 어떤 것이 있나요?
저는 가키조메를 체험했습니다. 사실 일본에서 왔는데 일본에서도 몇 년 안 했어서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
오늘 체험한 일본 문화 중에 가장 재밌거나 인상 깊었던 것이 혹시 있으실까요?
제가 먹는 걸 <laughs> 아주 좋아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일본 음식들 소개하는 걸 진짜 잘 봤어요. 재밌었어요. 감사합니다.